안녕하십니까, 롯데마니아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칠일 금요일 롯데 대 두산 서울 잠실야구장 어, 경기 어, 경기 분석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 롯데는 어, 윌커슨이 오늘 선발 출격을 했습니다. 오늘 윌커슨이 육과 삼분의 이 이닝 무실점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면서 어, 시즌 삼 승을 달성했습니다. 오늘 윌커슨은 육과 삼분의 이 이닝 동안 이 피안타 일 사사구를 내주면서 음, 호투를 해줬습니다. 뭐 윌커슨이 호투했다고 하는 거는 처음인 것 같은데, 그래도 뭐 저 오늘 뭐 윌커슨 같은 경우는 구속도 어, 좋았고 어, 제구부터 해서 결정구가 어, 괜찮아 보였습니다. 괜찮아 보이면서 오늘 육과 삼분의 이 이닝 어, 소화를 했는데, 아, 칠 회 초에도 투아웃 잡아놓고 어, 좀 마무리를 했으면 했는데 뭐 김태형 감독은 저 바꿔더라. 그러니까 제가 말씀, 어, 아까 그 투수 교체 타이밍 때, 아, 투수, 어, 마운드에 주형광이 올라왔거든요. 올라왔는데 그냥 내려갔습니다. 내려가, 가려다가 이제 김태형이 바꾸래 가지고, 어찌됐든 이거는 지금 제가 그 상황만 보더라도 감독이 거의 이거를 관리를 하는 것 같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. 그거는 뭐 딱 봐도 나오잖아요. 하여튼 어, 윌커슨이 어, 제가 뭐 중계하면서 어쨌든 제가 경기 분석을 하면서 윌커슨 호투했다 이야기는 한 번도 안 한 것 같은데 오늘 정말 잘 던져줬습니다. 윌커슨이. 예. 윌커슨 같은 경우 지금 어, 다음 등판은 또 어떤 모습을 보일지 기대는, 기대가 되는데, 하여튼 뭐 반즈가 오늘 같은 모습만 보여주면 롯데에 큰 도움이 돼, 엄청 큰 도움이 됩니다. 어찌됐든 큰 도움이 되는데 또 어떤 모습을 다음 등판에 보여줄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하여튼 오늘 반즈, 아 반즈란다. 오늘 윌커슨 어, 정말 잘 던져줬습니다. 오늘 던진다고 정말 고생 많았고, 어, 뭐 집으로 지금 숙소로 돌아갔겠죠. 숙소에서 푹 쉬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푹 쉬기를 바라겠습니다. 하여튼 오늘 던진다고 정말 고생했습니다. 오늘 롯데가 아, 두산한테 오 대 일로 승리를 거두면서 이제 이 연승을 달렸습니다. 이 연승을 달렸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참 이해가 뭐 경기 공격 부분에서는 거의 비슷합니다. 뭐 선타, 뭐 무사 주자가 나가도 그냥 강공으로 가는 거 뭐 거의 비슷합니다. 비슷하고, 아, 진해수, 김상수 이를 올리는데 지금 전미라고 오늘 김원중이가 올라왔거든요. 올라왔는데 오 대 영에서 올라와야 되는 건지, 지금 어저께도 전미르, 김원중 올라왔잖아요. 김원, 뭐 전미르도 뭐 그나마 이해한다면 전미르는 뭐 이해, 이해를 뭐 할, 뭐 솔직히 뭐 나는 안 올린, 안 올렸을 건데 제가 감독이면 왜 이렇게 선수들을 혹사시키는지. 그리고 김원중이가 오늘 오 대 영인데 굳이 올라와야 됩니까? 만약에 오늘 금요일인데 이번 주에 등판을 못했다 그러고 올라오도 됩니다. 근데 어저께 올라와서 세이브를 올렸잖아요. 근데 굳이 오 대 영에서 올려, 올라와야 되는지. 결국 마무리가 세이브 요건이 안 됐을 때 정말 진짜 급박할 때 뭐 올라가는 거야 이해를 하겠는데 그것도 아니고 굳이 이렇게 올려가지고 결국 아, 일실점 해버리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있잖아요. 우리가 뭘 하더라도 일을 하더라도 보상이 없는 거 이런 거 하면 좀 하기 싫습니다. 솔직히. 맞잖아요. 뭘 내가 이걸 하면 뭐라도 뭐가 나한테 돌아와야지 뭐 솔직히 기분도 할 마음도 나고 할 건데 굳이 오 대 영에서 김원중을 올려야 되는 건지 그리고 전미르를 올려야 되는 건지 정말 저는 납득이 안 갑니다. 이래가지고 뭐 오늘 올리고 내일 올리고 뭐 이거 중에 뭐 오만 때운데 다 올립니다. 그냥 막. 왜 이런 식으로 투수 운영하는지 정말 이해가 안 갑니다. 이해가 안 가. 왜 이렇게 하는지 참 답답합니다. 하는 거 보면. 뭐 또 이 영상 보고 또 저 새끼는 뭐 이겨도 지, 이겨도 뭐 지, 맨날 대도 안 한 소리 뭐 저 지적을 계속하네 이러는데 그게 아니고요. 이겨도 안 그렇습니까? 오 대 영에서 뭐 김원중이 올라와야 됩니까? 마무리 투수가 오 대 영에서 뭐 세이브 요건도 아닌데 앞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번 주 등판을 못했다 이러면 어, 컨디션 조절 차원에서 올라올 수 있다 이러는데 어저께 세이브 올렸잖아요. 어저께 등판했는데 굳이 또 오늘 요건도 아닌데 오늘 만약 세이브 요건이면 올라와야죠. 올라와야 돼. 그것도 아닌데 굳이 올린다. 참 나는 정말 납득이 안 갑니다. 왜 이렇게 하는지. 하여튼 뭐 이겨서 뭐 다행이긴 한데 어찌됐든 오늘 뭐 레이예스가 영 대 영으로 가다가 음, 영 대 영, 영의 행진을 달리고 있었는데 레이예스가 육 회 초에 우월 솔로 때리면서 영의 행진을 깼습니다. 그래가지고 롯데가 오늘 뭐 이겼는데 하여튼 뭐 보자. 내일은 롯데는 누굽니까? 보입시다. 내일은 롯데는 어, 나균안이고 저는 곽빈이네. 곽빈. 두산은 곽빈이 올라옵니다. 곽빈이 올라오는데 하여튼 뭐 내일도 나균안이가 잘해줘가지고 뭐 승리, 롯데가 삼 연승 달릴 수 있게 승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경기 분석에 매일 이야기는 윤학길 선수 등번호 이십구 번, 임승혁 선수 등번호 이십 번 꼭 연구 한번 시켜주십시오. 윤학길 하면 백원투 또 올리셔야 됩니다. 윤학길 하면 백원투 아닙니까? 윤학길 하면 왜 영구 개봉을 안 해주는지 나는 솔직히 납득이 안 갑니다. 납득이 너무 안 가가지고 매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, 아, 정말 정말 잘한 투수인데 잘한 선수를 이렇게 홀대하는 게 롯데 구단의 현실입니다. 그리고 임승혁 선수는 경기에다 쓰러져 십 년을 병원에서 뇌사 상태로 누워있다 돌아가셨는데 가족들이 얼마나 고생했겠어요. 본인도 고생이죠. 어찌됐든 뭐 내사지만 뭐 생각은 할 거 아닙니까? 정말 이해가 안 갑니다. 이런 선수 예우 안 해주면 어떤 선수를 예우해 주려고 하는 건지 정말 답답합니다. 하여튼 이 두 선수 영구개봉 해줄 때까지 제가 경기 분석이나 소통 라이브 방송에서 계속 언급할 테니까 롯데 구단에서는 빠른 시일 내에 두 선수 영구개봉 꼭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하여튼 오늘 롯데 대 두산 서울 잠실구장 경기 롯데가 두산한테 오 대 일로 어, 승리를 거두면서 이 연승을 달렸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경기 분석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